안녕하세요. 관리사무소 입주민 여러분. 영상을 통해 S-APT 문서공개 시스템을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 문서공개 시스템은 무엇이고 왜 이용해야 하는 걸까요?
아파트 관리사무소 내부에서 만들어진 모든 문서들은 입주민과 공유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투명한 아파트 문화와 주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고 나아가 신뢰받는 아파트 행정을 위함입니다. 우리 아파트의 문서 공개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함께 보실까요?
이번 시간의 목차입니다. 한눈에 보는 문서공개 절차에서 예시와 함께 우리 단지의 문서가 공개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개문서 신고하기에서 공개된 문서에 문제가 있을 시 어떻게 신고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서공개 정책을 통해 절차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문서공개 과정을 알아볼까요?
네, 예를 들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관리사무소의 황주임님이 전자결재 문서를 기한 올리셨어요. 그리고 박 과장님, 유능한 소장님께서 결재를 완료하셨습니다.
그럼 입주민께 바로 공개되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심사 대기함에서 7일간 머물러 있다가 입주민에게 공개가 됩니다.
그런데 황주임님이 올린 문서에 주민등록번호가 보이는데 어쩌죠?
걱정하지 마세요. 7일간의 심사기간 안에 비공개함으로 이동시키면 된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에서 민감한 개인정보들은 감지가 되면 비공개함으로 보내지고 있어요.
문서공개 절차가 이해가 되었어요. 조금 전까지 문서공개 절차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이번엔 공개된 문서 중 개인정보 노출이 신고된 문서를 처리하는 절차를 알아볼까요?
휴대전화 번호 노출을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올린 문서에 휴대전화 번호가 노출되었다는 민원이 들어왔습니다. 관리사무소 직원분께서 S-APT 문서관리 시스템으로 들어가 민원이 들어온 문서를 찾습니다. 문서 상세 화면으로 들어가 화면 하단에 개인정보 노출 신고를 선택해주세요. 신고 구분은 개인정보 노출, 신고 내용은 휴대폰 번호 포함으로 사유를 적습니다. 그리고 등록 버튼을 누르면 비공개함으로 이동이 완료되었습니다.
개인의 정보가 안전하게 보호될 수 있도록 관리사무소에서는 결재 완료된 문서도 주의 깊게 봐야 하겠네요. 이제 문서공개 절차와 신고함은 다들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문서공개와 관련된 세부 속성 몇 가지를 더 확인해 볼까요?
먼저 심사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네, 먼저 알고 계신 대로 내부 결제 문서는 결제가 완료된 후 7일간의 심사기간을 거칩니다. 그러니 발행된 문서는 반드시 7일 내에 다시 한번 확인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문서의 공개 연한과 보존 연한은 어떻게 되나요?
공개 연한은 기본적으로 5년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 보존 연한은 영구 보존으로 언제든 조회가 가능합니다. 이는 S-APT 전자결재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공개 대상은요?
입주민 공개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저희가 계속 강조하는 맑고 투명한 아파트 문화를 이루기 위함입니다. 위의 정책은 기본 설정이니 아파트 환경에 맞게 활용하세요.
또한 문서 공개를 하여도 S-APT 회원가입을 하지 않으신 경우 온라인상에서는 문서를 보실 수 없습니다. 따라서 입주민분들의 S-APT 가입 참여를 통해 아파트 행정을 공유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번 시간에 문서 공개 절차와 비공개함 이전 방법에 관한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입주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S-APT 문서공개 시스템을 통해 맑고 투명한 아파트 문화를 이루어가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